예, 안녕하세요. 과천시의회 의장 서형원입니다. 시민행동의 우리 활동가들과 마찬가지로 시민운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지역에서 주민들과 함께 새로운 정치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시민행동은 예전에 사무실부터 지금 나루에 이르기까지 일단 사무실을 잘 빌려서 회의도 하고 그런 면에서 제일 인연이 크고 맛있는 커피도 얻어먹었고, 특히 우리 시민행동 같은 경우에는 시민단체가 당연히 권력으로부터 또 시민들과 무관한 그런 돈으로부터 독립적이어야 되지만 참 쉽지 않은 일인데, 시민행동 고집스럽고 우직하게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시민들 편에서 일해온 훌륭한 활동가와 회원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 우리 청년들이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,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 사회를 위해서 공공의 입장에서, 시민의 입장에서, 또 사회적 약자의 입장에서 일을 해나가는 이와 같은 단체의 회원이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누군가 자기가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봤을때 나는 이런 단체의 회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아마 시민행동의 회원이 되는 것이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